안녕하세요. 오늘은 케이씨엠입니다. 오늘은 저기 그 핸드폰에서 그 어, 카메라로 촬영을 한 후에 그 메일이나 다른 장치로 어떻게 백업을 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카메라 앱이 있죠. 카메라 앱에서 자, 이런 식으로 뭔가 사진을 찍었어요. 사진을 찍고 아니면 얘를 눌러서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사진을 찍었어요. 방금 전에. 자, 이 상태에서 자, 포토 앱으로 들어가십니다. 포토 앱으로 들어가시면은 어, 방금 전에 찍은 사진이 이렇게 나오죠. 오늘 해가지고. 그러면 이게 알아서 자동으로 이제 백업 중으로 해서 백업을 합니다. 이게 어디에 백업이 되냐 하면은 어, 구글의 그 포토라는 데서 이제 자동으로 이게 저장이 되는 거죠. 어, 이게 보통 이제 핸드폰을 어, 꺼, 이게 이제 신경을 안 써도 백업이 되긴 하는데 더 확실하게 하려면은 이 포토 앱에 들어가서 어, 앱에 들어가기만 해도 이렇게 자동으로 이제 백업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백업 되는 걸 확인하시면 돼요. 자, 이제 구글을 어, 이제 크롬 사이트나 크롬 브라우저나 이제 엣지 브라우저 같은 걸로 어, 들어가신 다음에 구글 점 씨오 점 케이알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시고 어, 이제 구글 사이트가 나오죠. 구글에서 이제 포토를 검색해 주세요. 포토. 포토를 검색을 해주시면은 구글 포토라는 게 있습니다. 자, 여기에 들어가시면은 어, 오늘 어, 촬영했던 거나 뭐 기타 등등이 이런 식으로 이제 백업을 했으면은 똑같이 구글 포토에도 이게 어, 들어옵니다. 예, 약간의 시간차는 있지만은 어쨌든 어, 핸드폰에서 동기화 백업을 하면은 어, 다른 브라우저에서도 다른 이제 피씨에서도 이렇게 이제 구글 포토스 점 구글 닷컴에 접속을 해도 어, 이렇게 이제 다운을 받을 수가 있다. 가령 예를 들면 어저께 거를 이렇게 클릭을 하고, 자, 이런 게 있었죠. 이거를 갖다가 마우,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해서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얘 클릭하면은 다시 돌아오고 얘 클릭해도 되고, 자, 이렇게 해서 다른 이미지도 볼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클릭하고 다운받고 싶은 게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예, 해서 다운을 받으시면 됩니다. 자. 어, 그리고 그 네이버 메일로 어, 그 파일을 어, 메일로 전, 전송하는 것도 어, 알아볼게요. 자, 인터넷 앱으로 들어가서 자, 네이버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 엠 점 네이버 닷컴으로 들어가셔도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로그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왼쪽에 이런 식으로 메일을 찾아 들어가서 자, 이쪽 눌러보면은 내게 쓴 메일함이 있고 내게 쓰기를 눌러주세요. 그렇게 한 다음에 제목은 뭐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내용도 적어주시고 첨부 파일을 눌러서 여기서 내 파일을 하셔도 되고 문서를 하셔도 돼요. 자, 작업 선택에서 내 파일을 골라준 다음에 이만한 데서 하셔야 되는데 아마 힘드실 거고, 자, 다시 어, 문서 들어간 다음에 자, 자기가 이제 이런 식으로 뭐 이미지가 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골라주면은 이미지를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첨부 파일에서 잘 골라서 들어가시면 돼요. 카메라나 캠코더로 하면은 아마 이게 직접 촬영을 할 텐데 뭐 그렇게까지는 하실 필요 없고, 자, 내 파일에서도 자, 이렇게 들어가서 픽처스 픽처스를 들어가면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제 뭐 이것저것 있겠죠. 이런 식으로 골라서 이제 메일을 요 버튼 눌러주면은 메일이 가고, 자, 이제 메일을 이제 컴퓨터나 다른 데서 이제 확인하시면 되는 거예요.